웅진 릴리에뜨에서 전하는 똑똑한 건강 이야기입니다. 이번 시간은 웅진 릴리에뜨에서 구매 가능한 블루검 건강기능식품 다섯 개 제품 중 항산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프로폴리스 디펜스입니다. 우리의 건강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항산화 효소 에스오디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줄어듭니다. 벌집에서 발견된 프로폴리스에는 이십 종이 넘는 다양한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체내 유해산소의 방어물질인 에스오디 효소를 활성화시켜 항산화 작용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이 발견되었습니다. 프로폴리스는 나무의 수액 또는 식물의 진액과 벌의 타액 효소가 만나 생성을 하는데요. 벌집 외벽과 내벽에 발라 병균의 침입을 막고 박테리아 번식을 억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항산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프로폴리스. 블루검의 프로폴리스 디펜스는 주원료가 남다릅니다. 블루마운틴 유칼립투스에 사는 벌에서 채취한 프로폴리스이기 때문에 믿음이 갑니다. 이것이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보존과 흡수를 위한 농축 캡슐에 담았습니다. 투명 캡슐 속 프로폴리스가 농축된 형태로 그대로 담겨 있어 검은색처럼 보입니다. 셋째, 프로폴리스 제품을 선택할 때 중요한 것은 원료의 구성입니다. 블루검 프로폴리스 디펜스는 한국 식약처에서 권장하는 총 플라보노이드 하루 섭취량 십칠 밀리그램을 정확하게 함유하고 있으며 비타민 이가 십사 밀리그램 들어있습니다. 기본사항입니다. 소비자가 오만 원에 회원가는 삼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총 육십 캡슐로 하루에 두 번, 한 번에 일 캡슐 섭취로 한 달 분량이 됩니다. 항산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프로폴리스 디펜스로 똑똑한 건강을 실천하세요. 감사합니다.